1번 AB의 길이를 구하는 식인데 AB를 X라고 한다면 X분의 4가 코사인 35도를 구하는 식이잖아. 그래서 양변에 X를 곱해버리면 얘가 넘어갈 텐데 코사인 35도가 얼마인지 모르지만 얘를 나눠버리면 X는 코사인 35도분의 코사인 35도분의 4가 정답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4번이 정답. 다음 2번. 높이를 구할 건데 높이를 x라고 하면 5분의 x가 탄젠트 35도를 구하는 식이죠. 탄젠트 35도 0.7이니까 나누기 넘어가면 곱하기 할 거고, 그래서 3.5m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럼 3번. 삼각형 높이를 구하는 과정인데 여기를 h라고 하면 BH를 a라고 하겠습니다. A분의 h가 탄젠트 30도를 구하는 식이죠. 그러면 a에 대해서 양변에 a를 곱하면 이렇게 넘어갈 테고, 다시 탄젠트 30도로 나누면 되니까 탄젠트 30도 분의 h가 a의 길이가 되겠죠. 그럼 여기는 탄젠트 30도 분의 얘가 탄젠트 30도 분의 1 곱하기 h를 나타내는 거지. 그러면 요거는 3분의 루트 3의 역수니까 이렇게 쓸 건데 얘를 유리화하면 루트 3이 되겠습니다. 다음 CH를 B라고 하면 B분의 H가 탄젠트 45도를 구하는 식이지. 탄젠트 45도 1이니까 H는 B랑 같은 거네. 그럼 여기 곱하기 1. 그러면 우리는 얘랑 얘랑 두 개 더할 거야. 얘랑 얘랑 더하는 거야. 루트 3H랑 H랑 더하면 H로 묶으면 루트 3 플러스 1이 되겠죠. 양변을 루트 3 플러스 1로 나누면 되니까 H는 이건데 유리화를 하면 루트 3 마이너스 2를 곱해야 되겠죠. 얘가 분모가 합차라 3 빼기 1이라 2죠. 그럼 약분하면 9. 정답은 9 루트 3 마이너스 9 이렇게. 그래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AH를 X라고 하면 여기도 45도니까 1대 1대 루트 2. 직각 이루면 여기도 X가 되는 거야. 그러면 10 더하기 X분의 X가 탄젠트 30도를 구하는 식이니까 3분의 루트 3이 돼야 되지. 양변에 곱해버리면 3x고 얘는 넘어가서 루트 3이랑 곱해야 되니까 10 루트 3 더하기 루트 3x. 1차 방정식처럼 x가 이제 반대쪽으로 넘어가요. 3x 마이너스 루트 3x가 10 루트 3. 그러면 x로 묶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3 빼기 루트 3으로 나눕니다. 그럼 유리화를 위해서 3 플러스 루트 3을 곱해야 되겠죠.
10 루트 3이고 3 플러스 루트 3을 곱해야 되니까 분모는 합차라 9 빼기 3이니까 6이 되겠죠. 그럼 위에 있는 6이 되고, 그럼 전개를 하면 30 루트 3 플러스 곱하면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은 3이니까 30이 되겠죠. 5로 6으로 나눠버리면 5 루트 3 플러스 5가 정답. 얘가 전개하면 5 루트 3 플러스 5죠. 자, AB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를 x라고 하면 2분의 1 곱하기 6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끼인각, 사인 끼인각 2분의 루트 3, 이게 공식이야. 약분하면 3이니까 2분의 루트 3x가 얘가 12가 되는데 양변에 2를 곱하면 여기가 24가 되겠죠. 그럼 루트 3으로 나누면 이렇게인데 이제 유리화를 할 거니까 루트 3, 루트 3 곱하면 3분의 24, 약분하면 8이죠. 그래서 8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어디를 잘못 썼죠? 아, 여기 왜 6이라고 썼지? 4인데 60하고 헷갈렸네요. 다시 쓰겠습니다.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루트 3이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곳이 얘가 12래. 4가 이렇게 약분되니까 루트 3x가 12가 되겠네. 그럼 x는 루트 3으로 나누면 되고 유리화를 하면 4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4번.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5 곱하기 사인 끼인각인데 120도가 190도가 넘어서 둔각이 돼버리면 이쪽 각도로 생각해도 돼요. 그럼 60도랑 같은 거예요. 사인 120도는 사인 60도를 곱하는 거야. 그럼 얘가 약분하면 4니까 20이고 사인 60도는 2분의 루트 3이죠. 그럼 약분하면 10 루트 3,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평행사변의 넓이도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사인 끼인각 여기가 45도. 135도랑 45도랑 답이 같은 거예요. 2분의 루트 2. 약분하면 4. 28 루트 2가 정답. 다음 대각선이 나와 있을 때는 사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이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나누기 2야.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9 하면 되는데 마찬가지 사인 끼인각 사인 60도를 곱해야 돼. 사인 60도가 2분의 루트 3. 이렇게 하니까 18 루트 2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인 60도 2분의 루트 3이죠. 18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탄젠트 x의 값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 길이를 먼저 찾아야 되겠네. 여기를 a라고 하면 6, 6, 36은 a제곱 더하기 9. 따라서 a제곱이 27이죠. 따라서 a는 루트 27, 3 루트 3. 여기가 3 루트 3. 그러면 탄젠트 x는 3분의 3 루트 3이니까 약분하면 루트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사인 17분의 8이니까 여기를 x라고 하면 34분의 x가 17분의 8이 돼야 되죠. 두 배 하면 되니까 x가 16이 되겠네. 여기가 16. 그럼 우리는 BC의 길이를 찾고 있습니다. 5번이 정답이고. 11번. B가 직각이고 A가 여기에 있고 사인이 7분의 4래. 이렇게 7분의 4. 그러면 여기 나머지 C. 그럼 여기 나머지 요 변의 길이는 7, 7, 49에서 4, 4, 16을 빼야 되니까 33, 루트 33이 되겠죠. 그래서 코사인은 A는 7분의 루트 33, 탄젠트는 루트 33분의 4니까 유리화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사인 C는 얘를 C를 다시 이렇게 그리면 C가 이쪽에 오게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4, 루트 33이고 여기가 4, 여기가 7이 되죠. 그래서 7분의 4 루트 4, 루트 33 맞고 코사인은 7분의 4가 돼야 되죠. 그래서 4번이 틀려 있습니다. 자, X랑 같은 각을 찾을 건데 얘하고 얘하고 더하면 90도니까 다시 Y랑 C랑 더해도 90도니까 여기도 X가 되는 거야. 그럼 코사인 X는 이렇게 구하겠죠. 25분의 7, 3번이 정답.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이고 사인 30도는 2분의 1이고 탄젠트 30도 루트 3이죠. 탄젠트 45도 1이고 그럼 2분의 1이고 여기는 2분의 3 플러스 1 정리하면 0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코사인 30도가 2분의 루트 3이죠. 따라서 2x는 20이고 x는 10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X축과 이루는 각의 크기는 여기 기울기가 나와 있어서 3분의 루트 3이 기울기죠. 따라서 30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기울기가 탄젠트 이렇게 X축과 이루는 각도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절대각 개념으로 1번이 정답.